어, 봐라.
와, 하는 게 틀리네. <laughs> 이야, 너무 잘한다.
저게 저게
우리 지우가 잘하네.
지우가 진짜 잘한다, 야.
아, 나 딴 것도 배웠.
지- 지환이도 잘하고.
아, 그래, 지한이 잘해.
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
지한이 잘해, 지한이.
나 딴 것도 배웠어.
아, 그, 이 잘난 아들을 셋이나 둬갖고, 야, 진짜.
맞아, 맞아.
딴 것도 배웠다고.
어, 와.
딴 것도
바나나 가지고 오세요.
아, 그래, 어제 중학교 시험 잘 봤어?
와. 어.
딴 것도 배웠어.
현이는
아, 시험 봤어? 이것도 시험 있어?
자, 나 진짜 잘했단 말이야.
음.
잘 봐.
태권도 하고.
딴 것도 했어. 자, 간다.
아, 형제간에 싸움 붙여.
현미 자세줘.
어, 나는
옆에서 같이 해봐.
시, 시작.
자, 시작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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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뒤를 아, 세줘야지.
어, 해봐, 해봐.
야, 내 새끼 울리지 말라 그랬지?
야, 야, 야.
자, 다시 세줘. 시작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어려워.
누가 누가 잘하나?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아홉, 잘해, 잘해,
어려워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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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진짜 잘한다.
이번에 더 높을 때 못 가?
어.
우와, 홍아랑 비교한다.
높이, 높여뛰기, 높이뛰기, 시작!
아유.
잠깐만, 현미.
경쟁심이 발동했어.
나 더 높을 때 못 가? 시작!
<laughs> 와.
야! 지금 때 못 가, 내가. 시작.
<laughs>
아!
어.
아유.
다시. 간다, 시작.
간다. 시작. 시, 시, 시작.
다시, 다시 시작. 어.
음.
다시 간다.